기도하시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의 삶과 영혼의 은총과 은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을 의지, 하나님의 뜻과 은혜 가운데 영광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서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종도 붙잡아 주시며 주의 인도하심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337장 1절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함께 보실 말씀 마태복음 5장 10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예. 오늘 <clears throat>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의 복에 대해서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박해를 허용하시는가? 어려움을 허용하시는가? 진정한 성도와 거짓 성도를 구별하시기 위해서, 또 그리스도인의 거룩한 성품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어제 새벽에 박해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것을 간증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렸고, 오늘은 박해는 주님을 체험하는 계기를 제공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립니다. 다니엘서 3장에 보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우상숭배를 강요할 때 그들은 거절하며 풀무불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풀무불 속에서 느부갓네살 왕은 3명을 던져넣었는데 4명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사람은 주님이었습니다. 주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의 고난에 방관하시지 않으시고 현장을 찾아오십니다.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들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고난이 없다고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믿기 때문에 오히려 고난을 당할 것이다. 그렇지만 그 고난 중에 함께 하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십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이 육신의 질병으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할 때 성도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를 위로했습니다. 이때 스펄전 목사님은 내가 확실히 아픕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픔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 아픔보다 주님은 내게 더 가까이 와 계십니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아픔을 당하는 모습을 그냥 보고 있지 않습니다. 방관할 수 없습니다. 달려가서 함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더욱 거룩하게 승화됩니다. 어느 신학자가 고난을 제3의 성례라는 유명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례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세례고 두 번째는 성찬입니다. 그런데 세례와 성찬 못지않게 고난은 하나님의 은총이 됩니다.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요. 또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주님께서 이기셨다는 말은 그 이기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약속과 같은 것입니다. 이 약속, 고난의 면제가 아니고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신 누가복음 9장 23절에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는 순간 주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우리에게 죄와 저주와 지옥을 뺏어가시고요. 대신 십자가를 남겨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갈 때 삶을 보십시오. 그들은 뱀과 또 굶주림과 목마름의 시련을 겪었습니다. 그 후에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것을 광야길이라고 하는데, 그런데 하나님 나라에 가는 삶은 광야와 광야를 걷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걸 기억해야 합니다. 12 제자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살았습니다. 고난당하고 어려웠습니다. 마지막에 베드로는 로마에서 거꾸로 매달려 죽었고, 마가는 빌립은 소아시아의 십자가 지고 죽었고요. 바돌로매는 몸의 가죽을 벗겨지는 죽음을 당했고요. 도마는 인도에서 나는 예배한다, 예배한다 소리치며 순교했고요. 마태는 에디오피아 창에 찔려 순교당했습니다. 맛디아는 예루살렘에서 돌팔매질 맞고 쓰러진 뒤에 목 베임을 당했습니다. 안드레는 에데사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순교했고요. 누가는 헬라에서 감람나무에 죽임을 당했고, 바울은 로마에서 칼에 목이 떨어지면서도 예수님 부르다 순교했습니다. 초대교회 유명한 교부 터툴리안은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종자가 된다, 씨앗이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어려움을 겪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의 고난과 삶의 어려움이 우리를 닥쳐올 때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고, 아, 이것이 삶이구나. 그리고 그 뒤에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로 함께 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가나안 복지로 인도하신다는 사실 기억하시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거룩한 주의 뜻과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세우시고 주의 말씀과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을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도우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